디자인교회 오월 십육일 묵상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부요함, 본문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삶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부요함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주 세상의 염려나 자기 연민에 빠져 이 풍성함을 놓치곤 합니다. 자기 연민은 하나님 대신 자신을 마음의 중심에 두는 죄이며 결국 불평과 끝없는 영적 갈증만을 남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직 주님만이 참된 만족의 근원임을 깨닫도록 때때로 우리를 궁핍하거나 어려운 상황으로 인도하기도 하십니다. 역설적이게도 우리는 바로 그 피할 수 없는 과정에서 우리의 무능함과 연약함을 깨닫게 되며 동시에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변함없는 은혜를 알게 됩니다. 진정한 부요함은 환경이나 소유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과의 깊고 친밀한 관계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이 부요함은 그분의 넘치는 은혜이며 우리를 통해서 다른 이들에게로 흘러가도록 예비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형편에서든지 자족하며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노라 고백한 것처럼 환경을 초월하는 그리스도 안의 능력이 바로 하늘의 부요함입니다. 오늘 당신의 시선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자신을 향한 연민을 넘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주님 안에서 참된 부요함을 발견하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마음의 질문입니다. 지금 나의 마음을 지배하는 것은 자기 연민인가요? 하나님을 향한 신뢰인가요?